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의 저자 나폴레온 힐은 상상력을 단순한 꿈이나 환상이 아닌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도구로 보았습니다. 그는 성공한 수많은 인물들을 연구하며 그들의 공통점이 바로 생생하게 상상하는 힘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영화 감독이 머릿속에 완벽한 장면을 그려내듯 우리도 우리의 삶을 연출할 수 있다는 것이죠. 힐은 상상력을 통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미래를 설계한다. 마치 건축가가 설계도를 그리듯 우리는 상상력을 통해 우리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생생하게 그려보는 것이죠. 문제를 해결한다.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상상력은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볼 수 있게 해줍니다. 동기부여를 얻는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상상력은 우리에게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이미 목표를 달성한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하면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힐은 상상력이 단순히 머릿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힘이라고 강조합니다. 즉, 우리가 무엇을 상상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상상력을 활용하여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상상하기. 단순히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어떤 종류의 부를 얻고 싶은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상상해보세요. 감각을 활용하기. 마치 영화를 보듯 상상하는 장면을 생생하게 느껴보세요. 소리, 냄새, 촉감 등 모든 감각을 활용하여 상상의 세계를 구체화하면 더욱 강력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상상하기. 부정적인 생각은 성공을 방해합니다. 긍정적인 면에 집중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하세요. 꾸준히 실천하기. 상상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상상한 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여 점차 목표에 다가가세요. 나폴레온 힐은 상상력을 통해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생생하게 상상하고 얼마나 꾸준히 노력하느냐입니다. 여러분도 상상력을 활용하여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